팔개형!
우와.
아, 내 눈! 아!
피디님, 안경 좀요. 맡겨주세요.
Yes. 팔개형 지금 뭐하고 계신 거예요?
아, 네. 현재 시각 오후 5시 20분 정도 됐거든요. 미리 야간 낚시를 한 1시간 정도 하기 위해 야간 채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야간 낚시 채비법은 간단합니다. 주간 낚시 채비랑 똑같은데요. 얼마 전에 제가 농정방파제에서 장길 채비를 썼던 그 채비 있죠? 네, 그때 사용했던 채비인데요. 다시 한번 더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일단 면사에 반원구슬이 들어가 있고요. 야간 1호찌를 선택했습니다. 야간 1호찌를 선택했고요. 이렇게 1호 야간찌에 원형 쿠션, 그리고 마이너스 수중찌 1호가 아닌 1.2호 준비했습니다.
왜 1.25죠?
궁금하신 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. 야간찌에 대한 부력이 뭐 다 틀리지만은 보통 2B 정도의 잔존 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1호찌에다가 마이너스 1호 수중찌를 달고 채비를 해도 상관은 없지만 부력을 맞추기 위해 뽕돌을 더 물려야 되겠죠. 그만큼 그거를 줄이고 마이너스 0.25를 더 달아서 잔존 부력 자체를 먼저 맞추고 나서 목줄에 가볍게 뽕돌을 하나 물려주는 이런 센스, 이렇게 해서 채비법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도래까지 완성이 됐죠. 참 쉽죠.
팔개형, 지금 입에 있는 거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아무거나 막 주워 먹지 마.
조용히 안 하나? 조용히 안 하나?
This is Sparta!
되겠나? 되겠나? 뭐 되겠나? 뭐 되겠나? 다 들어버리면 되지.
입질이었어요?
보셨습니까? 깜빡하는 거 그냥 챔질을 하니까 물고 있었네요. 여러분들, 아, 이거 보이십시오? 살짝 물고, 요 보이세요? 바늘. 네. 약 한 34cm 정도 되는 감성돔입니다. 아, 현재 두 마리째인데요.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되겠나?
팔개님!
아, 피디님 감사합니다. 아, 피디님 감사합니다. 덕분에 감성돔 한 마리 잡겠습니다. 으쌰! 아샤! 으쌰! 아샤! 가보세요. 자, 놓쳤습니다. 가보세요. 자, 놓쳤습니다. 바늘이 터졌네요. 웬만하면은 뜰채질을 하는데 그냥 들었어도 되는 사이즈인데 무조건 고기 잡을 때 뜰채질 연습 많이 해야죠. 아, 지금 한 마리 한 마리 소중한데 또 나오겠죠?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되겠나?
팔개야!
크다!
좋아요!
좋아요!
동해안 감성돔 뭐 되겠나? 자, 동해안 감성돔 세 마리째입니다. 좀 전에 제가 한 마리 터뜨렸죠. 사이즈는 작았었는데 뜰채를 자꾸 대는 연습을 많이 해야 그만큼 테크닉도 늘고, 뜰채는 항상 고기 잡을 때는 필수입니다. 작다고 들어올리고 이러시는데 웬만하면 뜰채질을 하세요. 파도가 셀 때도 뜰채질을 하는 연습을 많이 할수록 나한테 좋은 거니까. 네. 다 사이즈가 고만고만하네요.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34 정도 되겠습니다. 뭐 되겠나? 아, 살이 쪄가지고 힘드네.
설경님, 낚시 끝나셨어요?
예. 아, 파도가 죽어가는 파도에는 너울성이 높아져서 너무 위험해서 일찍 철수했습니다. 철수 준비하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뭐 되겠나? 이게 빵이지. 이게 크기는 이게 제일 큰 것 같아. 고만고만하네. 자, 여러분들, 오늘 용정방파제에서 감성돔 3마리 얼굴을 봤습니다. 아니죠? 얼굴은 4마리를 봤죠. 한 마리는 <laughs> 어이없게 터뜨렸고, 그리고 이 3마리를 잡았는데 사이즈가 한 34 요 정도 되는 완전 쌍둥이 고기네요. 아, 오늘 사실 고기가 좀 많이 나올 줄 알고 그랬는데 가면 갈수록 고기가 안 나오긴 안 나오겠더라고요. 이유가 뭐냐면은 부유물이 너무 많았어요. 전번에 공정에서 낚시했었을 때는 부유물이 없었는데, 아, 오늘 부유물 진짜 기가 막히네요. 어찌됐든 뭐 다같이 오늘 동행 출조하신 분들이랑 손맛을 좀 볼 줄 알았는데, 아, 아쉽게 손맛을 못 보고 이렇게 3마리만 잡았습니다. 아, 뭐 그래도 동해안 감성돔, 자, 멋지네요. 뭐 되겠나? 구독! 좋아요 부탁드려요. 조용히 안 하나? 가져가실 분 있어요?
네, 제가 주세요.
예? 아, 가져가세요. 저는 뭐 다 필요 없어요.
확실하구만.
걔 라면에 넣어서 드세요.
맛있어 이거. 깨다 싶게. 살려주든가.
뭐 되겠나?
매운탕 끓여 먹을 때 같이 먹으면 맛있어. 내가 원래 저거 내가 라면 끓여 먹을 때 먹어봤거든? 아, 기가 막혀 진짜. 아, 근데 많아야 돼. 한 세네 마리는 돼야 돼. 뭐 되겠나?
뭐 되겠나?
미쳤다.
먹고 가 저거.
아,
아, 맞다. 우리 저거 뭐 아까 형님 사온 거 뭐 먹고 가자. 찐빵, 그리고 뭐야 또?
도너츠요.
형 배에 찐빵 아니야?
형님 하나 주세요 빨리.
<laughs>
맛있겠네요.
아, 도너츠.
찐빵, 찐빵. 자, 찐빵.
잘 먹겠습니다.
이렇게
자, 야.
딱 세 개 하나씩 먹어가지고.
예.
난 아까 세 개 먹었는데.
찐빵 안 먹나?
아, 꿀맛이다.
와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야, 또 저 산 진짜 다 넘어가야 돼. 아, 고기 잡으려면 뭐 어디든 못 가나, 그제?
어디든지 가죠.
갑시다.
물속으로도 가죠.
어.
저는 안 와.
저도 이제 안 옵니다. 아침부터 너무 힘들었어.
두 사람은 용정의 아픈 기억이 있어, 진짜 다. 오늘은 비 와가지고 아침에, 예, 비 엄청 왔잖아요.
완전 진흙탕이었어요.
그 산 타는데 <laughs> 막 다 넘어지고 다 여기 다 흙 다 묻고 막. 가자, 가자. 그래, 가자.
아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이제 산행을 해야죠, 산행. 와, 더덥사기. 이게? 고추 아니야, 그냥? 모동 냄새 난다 했어.
와, 이거 무슨.